안녕하세요. 착한언니복덕방 신수경입니다. 오늘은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의 보류지 매각 공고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이제 보류지 매각 공고가 떴는데 이제 공고문으로 좀 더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서대문푸르지오센트럴파크 보류지 매각 재공고라고 써 있는데요. 한번 공고가 됐었고 오구 타입은 공고됐을 때 매각이 된 것 같아요. 현재는 오오 타입만 재공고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사업개요 보시면 팔백삼십이 세대에 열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준공된 건물이고요. 지금 입찰 가격 같은 경우에는 최저 입찰 가격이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. 오오 타입 같은 경우는 투룸이고요. 이따가 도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입찰 조건 같은 경우에는 입찰 보증금 팔천오백만 원 있습니다. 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갱노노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지도 보여드릴게요. 지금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가 무악재역 삼 번 출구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이렇게 왕관 표시가 되어 있네요. 그리고 백일 동부터 백십 동까지 있는데요. 지금 보류지 매각 나온 동은 두 개 다 백일 동입니다. 그리고 바로 보시면 옆에 안산초등학교가 이백 미터 안쪽으로 있고요. 바로 뒤쪽에 안산이 있는 모습이고 무악재역도 이백 미터 이내에 있습니다. 걸어서 한 삼 분 정도 거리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지하철역 건너편 쪽 보시면 이제 인왕산도 이제 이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광화문 쪽으로 이동하기도 좋은데요. 이제 무악재역에서 좀 내려가면 독립문역 있고요. 그 다음이 경복궁역입니다. 그리고 광화문역이 보이네요. 광화문역까지 이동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입지를 보다 보니까 초등학교는 바로 옆에 있는데 중고등학교가 안 보였어요. 중고등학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신현중학교, 연북중학교, 인왕중학교가 한 일 킬로미터 거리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숭문고등학교, 중앙여자고등학교, 명지고등학교가 이에서 삼 킬로미터 거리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초등학교는 바로 옆에 있어서 너무 좋은데 중고등학교 거리가 살짝 있다는 거 이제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음, 가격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최저 입찰 가격 오오 타입이 팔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는데요. 음, 지금 비교 대상 할 수 있을 만한 게 조금 올라가면 홍제 센트럴 아이파크라고 있습니다. 한 삼 년 정도 지어진 차이가 이 년 정도, 이 년 정도 나네요. 이 년 이 개월 정도 나고 세대수도 비슷합니다. 보시면 이십오 평형이 제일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걸로 가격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작년에 십삼억에 그리고 재작년에 십일억 오천하고 십이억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. 어, 요거는 이제 쓰리룸에 이제 화장실 두 개고요. 오오 타입 같은 경우에는 투룸이라는 거 감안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서 홍제역에 좀 지나가면 홍제 해링턴 플레이스라고 있어요. 홍제 해링턴 플레이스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지어져서 한 지금 일 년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.
이십일 평형이 있긴 한데 이제 매매 시세가 없기 때문에 이십오 평형으로 역시 볼게요. 이십오 평형으로 보면 작년에 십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된 내역들이 있네요. 요것도 오구 타입이니까 감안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다시 내려오면 실제 서대문푸르지오센트럴파크는 위치가 여기입니다. 이렇게 해서 입지까지 안내해 드렸는데, 어, 금액도 같이 보고 나니까 투룸 오호 타입인 경우에 입찰 가격이 팔억 오천 이제 최저 금액이라고 감안했을 때 저렴한 금액은 아닌 것 같아요. 네, 그래도 입지가 워낙 좋으니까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도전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지도 봤고요. 어, 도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대문푸르지오센트럴파크 오호 타입입니다. 이십이 평형이고요. 현관에서 보시면 좌측에 침실 있네요. 그리고 그 뒤쪽에 욕실 있고 안쪽에 안방 있는 모습이고 안방 뒤쪽으로 드레스룸 있습니다. 욕실 보면 구조 보니까 욕조가 있는 욕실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현관에서 방 반대편으로 보면 이제 다용도실이 있는데요. 음, 주방 뒤쪽 공간입니다. 다용도실 자체도 작은 방만큼 켜, 커서 이제 수납이 많은 분들한테 좋을 것 같습니다. 주방도 디귿자 주방이고요. 이제 오구 타입 같은 경우 이십오 평형이, 어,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잖아요. 감안했을 때 이십이 평형이, 어, 방 두 개에 화장실 하나라는 거를 보면 침실과 거실 모두 좀 넉넉한 사이즈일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도면 안내해 드렸고요. 오늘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평소랑 조금 다른 내용으로 준비해봤어요. 앞으로 더 다양한 정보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